책 읽는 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독장수 구구는 독만 깨뜨린다 라는 속담을 아시나요? 실현성이 없는 허황된 계산은 도리어 손해만 가져온다는 말입니다. 오늘 읽을 교과서는 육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속담을 활용해요에 수록된 속담 하나 이야기 하나 중에서 독장수 구구입니다. 작가 임덕연님은 초등학교 교사로서 좋은 동화 쓰기에 관심 있는 선생님들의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만길이의 짝바꾸기, 똥 먹은 사과 등을 썼습니다. 학습 목표는 주제를 생각하며 글 읽기입니다. 작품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독을 만들어 파는 독장수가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간장이나 된장을 담거나 곡식을 보관할 때 또는 술을 담글 때 독을 사서 썼습니다. 어느 마을에서는 독을 무덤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독은 잘만 팔면 큰 부자가 될 수 있었지만 워낙 크고 무거워서 많이 가지고 다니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독장수가 지게에 큰 독 세 개를 지고 독을 팔러 나섰습니다. 그러나 하루 종일 지고 다녀도 독은 팔리지 않고 어깨만 빠지도록 아팠습니다. 땀이 목덜미를 타고 내려 등줄기를 적셨습니다. 아이고 어깨야, 어째 오늘은 독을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 독장수는 고갯길을 힘겹게 올랐습니다. 숨을 헐떡거리며 높은 고개턱을 겨우 올라왔습니다. 혹시라도 몸을 잘못 가누면 독이 굴러떨어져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독장수는 너무 힘들어 눈앞이 핑핑 돌 지경이었습니다. 아이고, 저 나무 밑에서 좀 쉬었다 가야겠다. 독장수는 고개를 다 오르고는 나무 그늘 밑에다 지게 짝대기로 지게를 받쳐 세워놓았습니다. 독장수는 허리춤에 찼던 수건을 꺼내 이마와 얼굴에 땀을 닦았습니다. 아, 이제 살 것 같다. 아이고, 그놈의 고개 오지기도 해라. 독장수는 지게 옆에 벌렁 누웠습니다.
야, 정말 시원하구나. 저 독 둘은 팔아 빚을 갚는 데 쓰고 나머지 독을 팔면 다른 독 두 개는 살 수 있겠지? 그 독 둘을 다시 팔면 독 네 개를 살 수 있고 넷을 팔면 가만히 있자. 이, 이는 사, 이, 사, 팔, 그래, 여덟 개를 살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여덟 개를 팔면 가만히 있자. 이렇게 계산해 나가니 열여섯 개가 서른두 개가 되고 서른두 개면 예순네 개가 되고 예순네 개는 백스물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야, 이렇게 계산해보니 며칠 안가 독이 천만 개가 되겠는걸? 그럼 그 돈으로 논과 밭을 사는 거야. 그러고 남는 돈으로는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짓는 거야. 독장수는 너무 기쁜 나머지 팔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팔로 지게를 받치던 지게짝대기를 밀어버렸습니다. 지게는 기우뚱하더니 옆으로 팍 쓰러졌습니다. 지게에 있던 독들도 와장창 깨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망했다. 이걸 어쩐다? 독장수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박살난 독조각들을 쓰다듬었습니다. 이와 같이 허황된 것을 궁리하고 미리 셈하는 것을 독장수 구구라고 하고 실현성이 없는 허황된 계산은 도리어 손해만 가져온다는 뜻으로 독장수 구구는 독만 깨뜨린다라는 속담이 쓰입니다. 작품 읽기를 마쳤습니다. 독장수 구구는 독장수 셈이라는 말로 쓰기도 합니다. 이야기의 주제는 헛된 욕심은 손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독장수처럼 미리 셈하거나 궁리해보는 일은 쓸데없는 일일까요? 미리부터 셈해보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부자로 살고 싶은 목표를 미리 정해보는 것은 필요한 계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